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이 길을 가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자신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끝까지 끝까지 걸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반복하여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 내용 오늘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삼십삼 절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삼 절로 사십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요, 먼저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길로 흩어져 살아왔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가르쳐주고 계시기 때문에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말씀의 지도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내 모든 삶이 오랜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하며 그 열망을 품게 되었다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즐거워하는 이 묵상의 삶이 마지막 날까지 계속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러면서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순종하는 일이 어렵고 힘들게 느껴진다면은 우리 마음이 탐욕을 향하고 그리고 그것들에 의하여 마음이 기울여지고 헛된 것에 눈길을 주고 있기 때문이 아닌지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여타의 욕심이 들어오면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전히 이기적인 마음으로 내 이익과 나의 성공을 바라고 있다면 순종의 유익과 기쁨은 더, 더, 더 멀어지고 말 것입니다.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하는 그러한 시대에 묵상을 통하여 더 치열하게 나의 탐심을 버리고 오직 말씀만을 붙잡는 그러한 믿음의 훈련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의 법을 사모하고 주의 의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과 심령의 삶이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계속해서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여 싸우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아멘. 이 말씀 속에서요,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대로 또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주님의 언약적인 사랑과 구원으로 자녀들을 돌보아 주시고 또한 말씀을 따르는 삶을 비우는 사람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게 하시는 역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많은 죄악을 지워주시고 순결한 기쁨으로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자들과 언제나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그러면서요, 주의 말씀은 우리를 완전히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침에 떠오른 해가 거침없이 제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것처럼 말씀에 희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은 어디서든 당당히 활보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누구를 만나든지 진리의 말씀을 즐거이 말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급하는 일로 부끄러움을 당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의 아름다움을 나타낸다면 그런 삶의 비밀을 묻는 이가 생길 것입니다. 그렇죠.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말을 준비하면서 진리 안에 있는 참 자유로 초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구절 구절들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깨우쳐 주셔서 이 말씀으로 진정한 승리를, 진정한 진리 안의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속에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는 복된 한 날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놀라우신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